환갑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모님, 환갑 축하합니다.
해줘, 아빠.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해. 오래오래 살았군 벌써. 앞으로도 행복하고 즐겁고 신나게 살아라. 환갑을 축하해.
Feliz cumpleaños 고모부.
생신 축하드립니다.
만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저희가 고모부를 위해서 삼행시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띄워주세요.
임,
이미조 누나가 시켰어요.
영,
영상을 만들으라고.
제,
재미있었죠?
형부, 환갑을 축하드립니다. 약속한 대로 저 한복 입었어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소녀는 물러가겠습니다.
이모부 생신 축하드려요.
Hi, 희주 아빠. 환갑이라면서 벌써? 축하해. 그리고 그동안에 육십 살 사는, 나, 곧 사느라 고생 많이 했다. 나머지 생일도 아주 즐겁게 잘 보내고, 여러 가지로 감사하고 고맙지? 그래, 남은 생에도 재밌게 잘 보내고, 또 뭐가 있을까? 나도 즐겁게 보내고, 그래, 서울 가서 한번 보자. 그래, Happy birthday. 노래 한번 할까? Happy birthday to you. 땡. 안녕. 잘 있어.
임서방 생일 축하하네. 벌써 환갑을 맞이하여 세월이 참 빠르다. 앞으로 건강하고 제주에서 서울로 바쁘게 사느라 애 많이 쓴 거 다 안다. 부탁의 말은 담배 좀 줄이면서 살면 안 될까?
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항상 저만 바라보고 절 위해 사시는 아빠. 올해 환갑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제껏, 아니 여태까지 철없이 아빠 마음 하나 헤아려 보지도 않고 맨날 짜증만 냈던 그런 딸이 되어드려서 죄송합니다. 무엇보다 사고 이후에 이십, 지난 이십 년간 어, 저 때문에 걱정에 걱정, 그래서 회사도 그만두셨던 아빠. 그때 사실 저 아빠 되게 밉고 싫었어요. 그런데 그 속에는 절 외롭게 두게 하지 않으려는 그런 아빠의 마음, 어, 이제야 깨달아요. 아빠, 이십 년 동안 아빠가 하고 싶었던, 이루고 싶었던 꿈들을 저 하나 때문에 모조리 다 포기하고, 어, 재미라곤 하나 없이 지내셨던 시절, 어, 도, 되돌리고 싶어도 되돌릴 수 없는 그런 시절, 너무너무 죄송하고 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토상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뿅!
그대 품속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단 항상 감사드려요. 이 넓은 세상 그대가 있기에 난 정말 행복한 사람. 그대 내게 소중한 사람, 늘 기쁨이 되어줘. 언제나 그대 곁에 함께할 사랑 드려요.
언제라도 그대 앞길을 나 축복해드려요. 영원히 놓지 않을 내 사랑 모두 드려요.
그대 내게 소중한 사랑 늘 기쁨이 되었죠. 언제나 그대 곁에 함께할 사랑 드려요. 내 사랑 모두 드려요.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